네, 안녕하세요. 매직카드 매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지금은 제가 오늘은 어, 왜 지금까지 영상 못 찍은지는 좀 나중에 찍을 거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직 트리, 매직 트리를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학교에 있는데 학교로 가서 제가 매직 트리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매직 트리가 다니는 학교예요. 매직 트리가 다니는 학교인데 저도 옛날에 육 학년 때, 작년 육 학년 때는 여기 다녔습니다. 지금은 중학교에 다니지만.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매직 트리를 데리고 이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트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출발.
매직트리 오랜만에 인사.
<laughs> 네, 많이 반항을 합니다. 매직 트리가 많이 컸어요. 지금 이 학년이에요. 매직 트리가. 매직 트리가 이 학년입니다. 저는 이제 중일이고요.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자, 집으로. 음, 나는 자, 매직 트리 골라.
음,
너도 네모순 할 거야? 콜라보도 이렇게 사자, 콜라보. 이렇게. 다 샀어?
음, 이것도 사고 싶.
그것도 사? 이거 네모순에 하나 빼야 돼. 자, 이것도 고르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샀습니다. 마트에 왔어요. 마트에 와서 샀습니다. 다 샀어, 매직트리? 이제 가자. 네, 여러분, 다 샀습니다. 자, 매직트리 니거 가져가. 니거 어딨어? 챙겨. 그리고 초코, 초코. 이거 쿠키 초코. 오잉, 콜라볼. 자, 이제 집으로 가자. 아, 근데 매직워터 형 갖고 안 샀다. <laughs> 괜찮아, 안 사도 돼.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매직 트리랑 같이 오랜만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매직 트리도 오랜만에 찍어서 좀 많이, 어, 겁이, 겁? 매직 트리도 오랜만에 찍어서 좀 많이 떨렸던 것 같네요. 올해 하도 두 달이 좀 넘었으니까 두 달 반. 남도 오늘 이렇게 매직 트리랑 맛있는 걸 사고 오랜만에 영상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지금까지 영상을 두 달 동안 못 찍었는지 다음 시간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과 매직카드 매직트리였습니다. 트리야 빨리 와. 안녕해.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습니다.